이제 나가는 삼재에 참 삼 년 동안 원숭이띠, 잔나비띠들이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화이팅 하시고요.
네.
하반기 어, 긍정적인 생각으로 다 이겨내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의도에 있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에 원숭이띠 분들의 이제 운세 알아볼 거고요.
예. 예.
이분들도 지금 선생님이 느껴지시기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올 남은 한 해 어떤 일을 해야만 좋을지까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청룡의 해, 어, 하반기 운세 원숭이띠 편입니다. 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재주가 많아요. 재주가 많고 또 반면에 남의 눈치를 빨리 캐치를 합니다. 되게 예민한 성격이에요, 원숭이띠 분들이.
네.
자, 눈치가 되게 빠른 편입니다. 자, 하반기에는 역마가 있어서 한 곳에 있지를 못합니다.
음, 음,
역마바람이 불어가지고 뭔가가 이렇게 발동이 나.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 어떤 그런 기운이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우리 갑진년 하반기에는 운세가 대체적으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는 어떤 보통이다. 이제 나가는 삼재이시잖아요. 원숭이 띠이신 분들이.
음, 네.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좋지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어떤 그런 평탄한 어떤 그런 기운이 어떻게 보면 차라리 좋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음, 네.
자, 우리 원숭이띠는 쥐띠하고 용띠가 삼합이 들어가지고 어, 아주 좋습니다.
음,
그러면은 우리 쥐띠, 용띠가 어, 삼재네요.
그러게요.
신자진 삼재인데 삼재끼리 모였는데, 어, 삼합이 들었다. <laughs> 그건 조금 뭐, 뭐 의아할 수도 있겠는데, 어, 쥐띠, 용띠는 어떤 합이 들어가지고 그래도 힘든 부분에 있어서 같은 힘든 시절에, 예, 뭔가가 이렇게 어, 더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어, 그런 기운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네. 음, 아, 네.
자, 원숭이띠는 뱀하고 합이, 에, 뱀띠하고도, 어, 합이 들고요. 범띠하고는 상충입니다.
음,
이제 원숭이띠 분들은 범띠하고 상충이니까, 어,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스물한 살 갑신생 이천사 년생입니다. 자, 인연운이 아주 좋을 것으로 보여요. 어, 스물한 살 혈기왕성한 나이에, 예, 인연운이 아주 좋을 것으로 보이고, 기분파, 기분파 조심하셔라.
음, 네. 음,
어, 기분, 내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하고 기분 내키는 대로 말을 해서, 어, 조금은 어, 낭패 보기 십상이니 조금은 조심하셔라.
네. 네. 음,
조금 기분을, 어, 조절을 잘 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관재라든지 낙상사고라든지 조심해라.
음,
운동할 때도 항상 조심하시고요. 아, 음주 조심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하반기에는 스물한 살 갑신생 원숭이띠.
네.
자, 구십이 년생 임신생 서른세 살입니다. 자, 서른세 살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쌍삼년이라고 그래가지고 항상 조심해라 조심해라 그러는데요.
네.
또 나가는 삼재이기도 하고 그러시니 항상 조심은 하셔야지 됩니다. 우리 잔나비 원숭이 띠분들이요.
네.
근데, 어, 하반기 갑진년 하반기에 서른세 살 임신생 분들은 금전운은 들어오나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의의가 조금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시니 어떤 금전 거래라든지 어떤 그런 투자라든지 남의 말을 믿고 뭔가를 시작을 한다라거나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음. 음. 네.
자, 인연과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도 어떤 그런 운기가 조금 다소 어, 소리가 날 수 있으시니 이해하고 노력하고 어, 이렇게 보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다음은 팔십 년생 마흔다섯 살 경신생입니다.
네. 네.
방생이나 어, 산신각에서 불 좀 밝혀가지고 삼재를 어, 조금 비켜갈 수 있도록 어, 마지막 나가는 삼재를 어, 안 좋은 액운들을 피해갈 수 있도록 방생이나 산신각에 불을 밝혀서 조금은 어, 땜을 하고 가실, 비방이나 예방을 하고 가신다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음. 네.
반가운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안 좋은 일이 있어. 내가 뭔가가 무슨 관재에 걸려 있어. 예를 들자면 다들 그렇진 않지만 지금 우리 마흔다섯 살 경신생이신 분들 중에 내가 관재건으로 법적인 송사 중에 문제 있어.
네. 음.
아니면 누구하고 시비수 싸움수에 휘말려 가지고 골치가 아파.
음.
뭔가가 좀 분쟁이 있어. 막 이런 부분이 계신다면은 방생이라든지 산신각에서 초한자로 불 밝히고 이렇게 하신다면 아주 원만하게 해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참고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육십팔 년생 오십칠 세 되시는 무신생입니다.
음.
제 나가는 삼재 일곱 성준이 들어왔어요. 이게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같이 예, 맞물려서 들어왔네요.
음.
그래서 다혈질, 근성, 조울증, 전, 정신적인 치유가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 다혈질, 다혈질적인 성격이 있다라든지 조울증, 좋을 때는 좋고 안 좋을 때는 안, 안 좋고 막 울었다가 웃었다가 이렇게 좀 성격의 변화가, 급변화가 있는 분들은 조금 정신적인 치료가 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네. 음.
어, 성격대로 행하지 말, 마셔라 라고 제가 이렇게 보았습니다.
음. 네.
남의 말을 귀 기울이시고 어, 음악이라든지 명상이라든지 어떤 그런 요가라든지 이런 것을 하시면서 조금 내 심신을 단련시킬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음.
이렇게 하신다면 우리 어, 오십칠 세 일곱 성준도 들어오고요.
음. 네.
또 삼재도 나가시니까 좋은 어떤 그런 어, 소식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좋네요.
예, 다음은 육십구 살, 이제 예순아홉 살, 오십육 년생 병신생입니다.
네.
자, 우리 삼재에다가 아홉 수예요.
네.
육십구 세니까 아홉 수 조심, 술자리라든지 모임이라든지 말 조심, 이렇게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인간의 풍파가 조금은 염려스럽습니다.
음.
그러기 때문에 오십육 년생이신 우리 병신생이신 분들 인간 풍파를 조금 조심하셔라. 삼재 아홉 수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야 할 하반기 운세입니다.
음.
참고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십사 년생 갑신생 여든한 살입니다. 자, 햇살을 보시고 화초도 기르시고 어, 음악도 들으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대화로 평안한 어떤 그런 어, 기운을 나 자신에게 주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음, 네.
네, 한마디로 마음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마음의 건강을 북돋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심신을 단련하신다면 하반기에는 더욱더 건강하시고 더욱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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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까지 원숭이띠 하반기 운세를 보았습니다. 우리 이제 나가는 삼재에 참 삼 년 동안 원숭이띠, 잔나비띠들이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화이팅 하시고요.
네.
하반기 어, 긍정적인 생각으로 다 이겨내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어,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선생님.
예.
그러면 영상 보시고 진짜 남, 말 못한 고민거리나 정말 힘든 부분을 말씀해드리고 싶은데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면은 한번 상담 시원하게 받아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음. 예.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